가장 신기했던 과나 뭐 학교는 어떤 학교야?
헬리콥터 학과 갔거든?
헬리콥터 학과?
헬리콥터를 배우는 거야. 조종하는 거야.
이 헬리콥터, 나는 헬리콥터 학과라고 해서 헬리콥터 박 헬리콥 헬리코박터 막 이런 건 줄 알았어.
헬리코박터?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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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조종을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만 하는 거야, 이렇게. 이러면 헬리콥터가 이렇게 돼.
어? 그럼 바람이 확 불면 어떡해?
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잘 잡고 있어야 되는 거지.
그럼 뭐 확 가 그러면?
그냥 이게 탁 꺾으면은 그대로 이렇게 틀어져. 그래서 저 교수님이 이렇게 했다가 나 놓을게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계시는 거야, 운전 이거를 조종을.
에이, 그 뭐 그런 게 뭐 오토매틱 뭐가 있겠지, 자동으로.
아니 아니야, 진짜로 내가 했어. 운전대가 연결이 돼 있어, 이게. 저게 수업용 헬리콥터여서 교수님이 이렇게 잡고만 있으래, 자기가 조종하겠다고 했더니 자, 놉니다. 이제 그대로 하세요. 이러고 이러고 가는 거야.
진짜로.
그래서 진짜 <laughs> 막 이러고.
어, 얘는 목숨 걸고 유튜브 했네.
<laughs> 아, 근데 진, 진짜 무서웠어.
와, 그건 너무 무서울 것 같아.